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는지요? 음, 오늘은 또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음, 해야 할 것들, 다루어야 될 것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사실 한마디로 어, 어, 이게 답이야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어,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으로 깨달아서 알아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 부분 부분 다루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 음, 이제 두 가지는 우리가 자유롭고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하면은 아, 사실은 그것을 우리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정말로 중요한 것, 가장 기본이 되는 것 한 가지는 어, 우리 자신, 내가 누구인가를 깨달아 아는 것. 그래서 어, 그 답은 사실은 우리는 어, 무한한 존재라는 것. 그래서 그것을 알기만 하면 어, 고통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음, 또 자유로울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그런 조인, 존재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이며 무엇인가. 어, 어, 사실은 누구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그런 어, 인격적인 존재 이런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가 보다는 내, 나는 무엇인가를 그렇게 생각해 보라고, 나는 무엇인가 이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사실 신이 어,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인격적인 존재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신은 어, 이미 인간이 아니지요. 그래서 음, 누구인가 이런 것을 묻는다기보다는 무엇인가. 예, 궁극적으로 우리는 어, 종교적으로도 얘기를 해보면 신으로부터 온 존재이기도 하고 또 어, 아니면 우리는 인간이 아닌 존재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이것을 아는 것이 가장 큰 답이고요. 음, 그 다음에는 어, 내가 무엇인지 알아서 내 삶을 잘 운영해 가는 것. 그것이 또한 두 번째로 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가장 기본 베이스고, 그 다음에는 그 알고 나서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자유를 누려야 될 것인가, 어, 이것을 또 우리가 그 방법적인 것을 알면, 이제 그 두 가지를 알면 어, 우리의 삶은 어, 자유로, 자유에서 또한 어, 행복해지고 풍요로워지고 건강해지는 것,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배우지만 그것들은 결국 이 두 가지를 아는 것에, 그것에 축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존, 어, 내가 무엇인지 알고 또 무엇인지 알아서 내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어, 기본이고, 그 다음에 기본을 안 다음에는 해야 할 일 한 가지, 어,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역시 나는 어, 신으로부터 온 존재라고도 음, 말할 수 있겠고, 또한 역시 나는 신으로부터 온 존재이기 때문에 어쩌면 신이기도 한 그런 존재이겠죠. 무한한 존재, 무엇이라고 말할 수 없는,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 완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또 못할 것이 없어서 어, 가질 수 없는 것, 할 수 없는 것, 될 수 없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어, 끊임없이 내가 어떤 존재인 것을 어, 깨달아 아, 알고 배우고 알고 그것을 놓치지 말고 어, 늘 항상 어, 그 속에서 살아가면서 어, 또 그 속에서 삶을 잘 운영하고 경영을 해서 우리의 삶이 어, 늘 그것을 어, 느끼고 체험하는 것, 그것을 어, 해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 우리가 태어난 목적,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차원에서 우리들이 다루어지죠. 어, 뭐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알고 그것을 놓치지 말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것. 또 그 다음에 어, 그것을 알고 나서 여러 가지 방법적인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또 우리의 삶을 어, 잘 운영해 가는 것. 그것을 날마다 날마다 깨달아 알고 닦고 훈련하고 체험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어서 어, 우리가 행복하게 살고 고통 없이 살고 자유롭게 살고 풍요롭게 살고 건강하게 사는 것.
예, 기쁨의 존재가 되는 것, 그것입니다. 음, 이제, 어, 여러 가지 방법들, 어, 이제 뭐 강의마다 다루어지고 얘기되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제 감정이 일어날 때, 또 생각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 그때 기쁘기도 하고 또 슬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고통스럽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 우리 속에서 나온 것인 것을 알고 그것을 남에게 돌리지 않고 내, 내가 만들어내는 그런 것인 걸 알아내고, 또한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내려놓을 수 있고, 그래서 본연의 나로 돌아가는 것, 부족함이 없는 나로 돌아가는 것, 날마다 어, 그것을 잊지 말고 우리가 자유롭게 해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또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가 어, 그것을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늘 어, 신의 존재로서 살아가는데, 신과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데 어, 나를 보는 자가 있다라는 것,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내가 기쁘다든지 슬프다든지 힘들다든지 고통스럽다든지 그런 것들, 나의 상태를 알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신이 나를 보고 있기에 신이 나에게 어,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완전한 존재, 신과 더불어 살아가기 때문에 날마다 어, 우리가 어때? 나는 기뻐, 슬퍼, 행복해, 힘들어, 이런 것들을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또한 어, 우리가 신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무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내려놓을 때, 그것을 어, 놓아버릴 때 우리는 그런 고통 속에서, 음, 집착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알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힘들지 않고 괴롭지 않고, 사실 어, 힘들거나 괴롭거나 고통스러운 것은 어, 그것에 저항하기 때문이거든요. 그것에 저항한다는 것은 내가 그런 음, 상태에 있다라는 것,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항을 하지 않으면 어, 힘들거나 고통스럽거나 아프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힘든 일이 생길 때, 또 어, 병이 왔을 때, 육체적인 고통이 왔을 때, 마음의 어, 고통이 왔을 때, 그때 우리가 어, 생각을 멈추고 잠잠히 있어 보면은 어, 그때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어, 그것이 내가 아님을 알 수 있고, 어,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때일수록 우리가 그 고통스러운 고통에 저항하지 않고 어, 있으면은 어, 그것이 살아, 그것이 잠, 어, 잠잠해지거나 아니면은 그것이 사라져 버리고 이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그 사고로는 어, 지금 내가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이걸 지금 해결해야지. 없애버려야지. 네. <coughs> 아, 죄송합니다. 감기가 오려는지. 그런데 이제 이런 감기조차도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으면 사실은 나에게 침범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이 어, 내가 감기 걸렸어. 어, 내가 이제부터 어, 컨디션이 안 좋네? 이러면 곧바로 그것을 받아들인 것이기 되기 때문에, 허락한 것이 되기 때문에 내가 그것과 함께하는 감기 들린 음, 그런 감기 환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음, 나는 괜찮아. 음, 아무렇지 않아. 그것에 이제 그 감정에 무심해지면 사실은 감기는 나를 어, 어떻게 하지 못한답니다. 이런 일상의 자잘한 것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 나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것은 나에게 오지 못합니다. 음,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지혜로 깨달아 알아서 우리의 삶이 힘들지 않게, 괴롭지 않게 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은 이제 뭐 이론을 깨달아 알고 깨우치고 터득하고 또 체험을 해보면서 어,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은 무슨 대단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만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모두 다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깨달아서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어, 알 수 있는 방법들은 어, 여러 가지 굉장히 많아요. 어, 우리가 감정을 내려놓는 방법들, 그것에 무심한, 무심하게 느끼는 방법, 그것을 무심하게 지나치게 어, 흘러가게 하는 방법들도 있고, 또 이제 이런 깨달아서 깨우쳐서 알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아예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기억을 지워버리고 어, 그런 방법들도 있고, 어, 또 어, 또 어, 이제 또한 상상, 어, 지나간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교정을 해서 내가 받아들이는 방법도 있고, 또 원하는 것을 상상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서 깨우쳐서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할 때 우리의 삶이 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이룰 수도 있고, 그러면서 사실은 궁극적으로 어, 내가 할 수 없고 가질 수 없고 될 수 없는 것은 없다라는 것, 그것을 이제 우리가 어, 체험하게 되지요. 음, 사실은 이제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깨달아 알아서 의식이 높아지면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어, 세상 이런 것들은 어, 물질 세상은 사실은 음, 사라지고 음, 정신적인 그런 에너지, 체들 그런 것들만 남기 때문에 그런 의식의 세상이 좀 더 차원이 높은 그런 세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또 명상을 해보면 생각들을 고요히 하게 하고 명상을 해보면 명상의 세계 속에서 또 우리가 그 무한한 어, 기쁨, 어, 행복함, 편안함, 음, 자유로움, 또 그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어, 사실은 그 생각을 가지고 결국 하는 일은 무한한 음, 자유로운 존재인 우리를 어, 작게 작게 제한을 해서 어, 사실은 그 무한한 존재는 우리가 느낄 수 없습니다. 이런 감정으로 감각으로 느낄 수 없고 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기쁘다는 것, 슬프다는 것, 어, 힘들다는 것, 고통스럽다는 것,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제한을 두었을 때, 한계를 두었을 때, 우리가 생각을 가지고 음, 그런 한계를 두고 쪼개었을 때, 작은 나로 만들었을 때, 그때 우리가 어, 느껴볼 수 있는 감정이지, 어, 내가 전체가 되고 쪼개지지 않은 무한한 존재가 되고 자유로운 존재가 되면 사실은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언어로조차도 표현하기 힘든 그런 세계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명상을 하거나 그런 사람들, 깊이 명상에 빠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보면 어, 무한한 그런 어, 행복감, 편안함, 자유로움 그런 것들을 느꼈다고 얘기들을 하지요. 음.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그 이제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 감정과 동일시되지 않는 것, 그런 것들을 어, 한 번에 어, 터득하거나 깨닫거나 그러기는 힘들지만 때로는 종종 어, 단박에 그것이 되는 사람들도 있지만 다시 또 어떤 습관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인간의 몸을 가진 우리들은 다시 또 어, 인간의 습성을 가지고 어, 인간으로 돌아와서 인간 세상에서 인간처럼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이제 한번 어, 체험을 하고 나면 그 문이 영원히 닫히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그것을 자꾸 찾으려는, 그것으로 회귀하려는, 원래 우리의 존재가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회귀하려는, 돌아가려는 그런 열망이 있기에 우리가 사실은 어, 늘 행복하기를 바라고 늘 자유롭기를 바라고 늘 풍요롭기를 바라고 건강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 우리가 그곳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곳으로 되돌아가려는 어떤 그런 어, 욕구와 욕망이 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이제, 이제 간간히 또 매회 어, 강의 때마다 그런 방법들, 우리가 훈련하는 방법, 체험하는 방법, 음, 그런 것들을 어, 계속 한두 가지씩, 몇 가지씩 그렇게 다루어서 설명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